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오늘 로마서 일 장 열일곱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 문장입니다. 단어 먼저 한번 보시면요. Ever since was created has been possible, qualities eternal can be seen, excuse 이런 단어들을 사용해서 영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죠. 세상이 창조된 이래로. 자, 뭐뭐 이래로는 접속사기 때문에 앞쪽으로 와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ever since라고 쓸게요. 자, 그 다음 세상이 그럼 the world가 되겠죠. 창조된 was created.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을 보는 것이 쭉 가능한 상태였다. 자, 주어가 굉장히 길죠. 이럴 경우에는 가주어 it을 써주고요. 진짜 주어는 뒤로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쭉 가능한 상태였다. Has been possible to 보는 것, to see 하나님의 속성, the qualities of God. 네, 보이지 않는 that are not seen이 되겠습니다. 자, 나는 I 주어보가 끝났으니까 맨 뒤로 갈게요. 이야기하고 있다, 말하고 있다. Am talking. 자, about이 두 개였어요. 그의 영원하신 능력, about his eternal power. And 두 번째 about 그가 하나님이라는 사실, about the fact he is God. 자, 저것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과 하나님이라는 사실, those things can be seen, 보여질 수 있다. In what he has made. 그래서 so 사람들은 people 가질 수 없다. 자, 원래는 don't have any excuse 이렇게 해야 되지만 여기다 줄임말로 no를 써버리면 되겠죠. So people have no excuse. 자, 어떤 것에 대한 변명이니까 for what they do. 네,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채점 해볼게요. Ever since the world was created, it has been possible to see the qualities of God that are not seen. 이게 대문자 아닌데 대문자 썼네요. 자, I'm talking about his eternal power and about the fact that he is God. Those things can be seen in what he has made. So people have no excuse for what they do. 이렇게 조금만 연습하시면 여러분도 얼마든지 좋은 성적을 거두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끝까지 시청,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의 본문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문장이 안 잡힐 때는 단어라도 들을 수 있도록 한번 애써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네, 잘 들어보셨죠? 혹시 이런 단어가 들리셨나요? 오늘은 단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제가 단어를 많이 넣지 않았어요. Honor라는 단어에서는 H가 소리가 안 나는 묵음이고 알아두시고요. 존경하다 또는 하나님을 예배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영광을 돌리다. Worthless 하면 가치 없는, 쓸모없는 이런 뜻입니다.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they knew God. 앞에 나와 있던 어, 어리석은 사람들 계속 나오는 거예요. They, 그들은 알았다가 되겠죠. God, 하나님을. 하지만 그들은 didn't honor, 영광 돌리지 않았다. Him, 그에게, as God, 하나님으로서. 그들은 didn't thank, 감사하지 않았다. Him, 그에게. Their thinking, 그들의 생각은 became, 되었다. Worthless, 가치 없는 상태, 쓸모없는 상태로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Their foolish hearts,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이 되겠죠. Became, 되었다. Dark, 어두워진 상태, 어두워진 상태로 되었다. 자, they, 그들은 claim, 주장해요. 뭐라고 주장했냐면 be wise, 현명하다고, 똑똑하다고, 지혜롭다고. 하지만 they, 그들은 made, 만들었다. Fools, 바보를, of themselves, 자신들을. 자, 그럼 정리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해석한 것처럼 이렇게 쭉 앞으로 진행하면서 이해하시는 걸 직독직해라고 하고요. 그게 잘 되시는 분은 굳이 이 부분을 듣지 않으셔도 되니까 한 뭐 이십, 삼십 초 이상 건너뛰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해석 들어갈게요. 자, 먼저 동사를 잡아주시면 좋고요. 동사를 중심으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쪽으로 움직여줄게요. 자, 그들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으로서 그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감사하지도 않았고요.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았고요. 그들의 생각은 쓸모없게 되었고요. 그들의 바보 같은 마음은 어두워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현명하다고 주장하지만 그들은 자신을 바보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다시 두 번째 진행해 볼게요. 자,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으로서 그에게 영광 돌리지도 않았고요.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았고요. 그들의 생각은 쓸모없게 되었고 그들의 마음은 어두워지게 되었어요. 그들은 현명하다고 지혜롭다고 주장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을 바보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끝까지 시청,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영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했던 문장이기 때문에 단어라든지 이런 부분 좀 살리셔서 가시면 되겠고요. 혹시 이 페이지를 독학을 하시는 분들, 멈췄다 하시고 멈췄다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바로 하실 수 없는 상황이라면 앞으로 돌아가셔서 본문을 몇 번 더 낭독한 후에 돌아오시면 충분히 누구나 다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그들은 they, 주어부 끝났으면 동사로 가야 되겠죠? 알고 있었다. Knew God, 하나님을. 하지만 but 그들은 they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 Didn't honor 그에게 him 하나님으로서 as God. 그들은 they 감사하지 않았다. Didn't thank 그에게 him. 그들의 생각은 their thinking. 아, 갑자기 눈에 띄는 게 있어요. 마침표를 하나도 안 했네요. Their thinking 되었다. Became worthless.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은 their foolish heart became heart became dark. 그들은 they 주장한다. Claim 현명한 상태라고 to be wise, but 그들은 they 만든다 made 바보로 fools 스스로를 of themselves themselves. 채점해 보도록 할게요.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 thank him. 자, didn't인데 틀렸습니다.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Not을 빼먹어서 하나 틀렸고요. 다음 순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열심히 하셨으면 낭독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역시 두꺼운 글자들이 내용어가 되니까 크고 정확하게 발음해 주시고, 얇은 글자들은 기능어가 되니까 약하게 하거나 빠르게 하거나 혹은 합쳐서 약하고 빠르게 하시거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호흡이 여러 번 나가는 단어만 한번 잡아볼게요. 자, honor, thinking, became, worthless, foolish, became. 자, 이렇게밖에 없고요. 자, 기능어 가운데에는 themselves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호흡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호흡을 제가 운동호흡이라고 말씀드려서 이렇게 써 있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앞에 미리 운동을 한 것처럼 숨을 emulate 해보시는 거예요. 음, 음, 음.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이렇게 호흡으로 한 음절 한 음절 던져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던져주실 때마다 호흡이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억양 연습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억양 연습에서 중요한 건 덩어리니까 덩어리 한번 찾아볼게요. 자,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onor him as God. 이렇게 할 거고요. 실제로는 이 부분이 굉장히 빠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어져 있다고 보셔도 돼요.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이렇게 덩어리들이 좀 나오고요. 구독, 좋아요, 끝까지 시청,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이 덩어리를 바탕으로 억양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knew 하지 마시고요. They knew, they knew, they knew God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문장의 제일 첫 단어는 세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But they didn't 하지 마시고요. But they didn't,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하지 마시고요. 이건 덩어리로 honor him as God, honor him as God. They didn't 하지 마시고요. They didn't, they didn't thank him 하지 마시고요. Thank him, thank him. 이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heir thinking 보다 their thinking, their thinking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죠. Became worthless. They're foolish. 이거보다는 they're foolish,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보다는 they claimed, they claimed to be wise 보다는 to be wise, to be wise. But they made 보다는 but they mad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보다는 fools of themselves, fools of themselves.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체를 한번 묶어볼게요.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한 번 더 하겠습니다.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이제 세 번째로 여기다 감정을 넣어주시면 더 좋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끝까지 시청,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받아쓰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번이라도 읽어본 다음에 들으실 때는 훨씬 더 잘 들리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일회용일 뿐이고요. 더 많이 낭독하시고 더 많이 영작하신 후에 들어보시면 그땐 백 퍼센트 다 들리게 되어 있고, 그렇게 들을 때는 한글의 개입 없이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게 될 거예요. 여섯 번 들어보겠습니다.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They knew God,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They didn't thank him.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They claimed to be wise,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네, 아까보다 분명히 더 잘 들리고 많은 내용을 받아 쓰실 수 있으시죠? 네, 그럼 이제 말하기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다. They knew God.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으로서 그에게 영광 돌리지 않았다. But they didn't honor to But they didn't honor him as God. 그들은 그에게 감사하지 않았다. They didn't thank him. 그들의 생각은 쓸모없는 상태가 되었다. Their thinking became worthless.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은 어두운 상태가 되었다. Their foolish hearts became dark. 그들은 현명한 상태라고 주장한다. They claim to be wise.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를 바보로 만든다. But they made them, but they made, but they made fools. 자, 그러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를 바보로 만든다. But they made fools of themselves. 여기까지 됐고요. 아래 설명란에 보시면 블로그 주소와 추가 본문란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 가서 추가 본문 다운로드 받으시고 추가 본문까지 공부해 주시면 좋은데, 오늘은 추가 본문의 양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오늘은 공부 가볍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냥 여기서 보는 걸로 끝내지 마시고 많이 낭독해 보시고 영작해 보시고요. 추가 본문도 해석해 보시고 많이 낭독하시면 일 년만 지나면 영어로 하고 싶은 말 다 하실 수 있게 되니까 꾸준히 따라오세요. 그리고 공부 시간을 제한 드린다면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두 시간 정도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좋은 영어 습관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